이루 선생의 카톡 영어, 들어갑니다. 네.
The Spring Rain Falls in the Blooming Season by Lee Il-woo. On a ferry crossing the Seomjin River, the tree branches are dyed with yellow-green and hidden flowers reveal themselves. At the foot of a low hill, a large number of open plum flowers and a cluster of big cherry blossoms create a landscape painting. The streets are covered with white flowers and thronged with tourists. The spring rain falls in the blooming season, fluttering in the wind.
Fluttering in the wind. 네. 중국어로 가봅니다. 네, 중국어. 예.
花开时节春雨落，作者李毅宇。渡过禅金江的渡口，树枝染上黄绿色，隐花现身。一座低矮的山脚下，大量开放的梅花和一簇簇大樱花构成了一幅山水画卷。街道上开满了白花，游客络绎不绝。花季春雨落，随风飘飘。
네, 随风飘飘. 네. 네, 4월 10일 달빛보시 꽃비가 내려 김철민. 섬진강 건너 나루터 위 연두빛으로 물든 나뭇가지 숨어있는 꽃송이들 자기 모습을 들추네. 야트막한 언덕 아래 수없이 펼쳐진 매화 즐비하게 펼친 왕벚꽃 한 폭의 풍경화. 거리엔 하얀 꽃들이 쌓여 관광객들이 우르르 바람에 휘날리며 꽃비가 내린다. 네, 청취 고맙습니다. 네. 하나의 할머니가 숨소 숨쉰다니 기뻐서 잘잘잘 하나라 천주님이 대북 춤추니 공경에 절절절 새끼손 일어나서 엄지척 최고 잘한다 졸졸졸 둘이면 둘이 생이유 구멍 뚫고서 잘했다 똘똘이. 셋하면 세상사를 밝게 해야 풀어서 좋다고 셋셋셋. 넷하면 네 살 차는 궁합도 안 봐 좋다고. 넷넷넷 다섯에 다시 세운 예술단 춤이 좋다고 따다다. 여섯에 엿 호박엿 울릉 호박엿 감자여 새끼여. 제목은 삼세번 단정학 도성빛 알캥행 숨속 숨 9981꽃 후밭 꽃구경에 7918이다. 육합통일의 광채가 되라. 셋넷 단엿 빛 광채가 되라. 광채 소리 되라. 우리의 절 철절절 삼신절 동민초시 절절절절 대한나라 셋넷 단엿꽃 삼사오육신 활짝 피어좋다. 고마워 절절절. 제목 3456 정신의 구현 동민초시 융합통일장 제203회 한국시낭송회의 낭송시집원고 단정학 도성빛 알캥행 소리 속 소리중심 먹이를 잘 익혀 주는 손을 물지 마라. 하하하늘아 하하하 하늘 셋넷 딴엿꽃 고마워 하하하. 제목 탐정학 투승빛 알캥행동 민초시 알캥행 동 민초시.